만화 캐릭터 그리기. 오늘은 둥근 얼굴 캐릭터 그려볼 건데요. 얼굴이 둥글면 축구공 하나 그려주고, 캐릭터가 어디 보고 있나 정면 보고 있으면 정중앙에 세로선 하나 그려주기. 다음은 눈썹, 속눈썹 위치가 어디 있나 중앙보다 살짝 위에 있기 때문에 가로선 하나 그려주고요. 그 다음 턱선과 속눈썹 사이 중앙에 코가 위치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 코와 턱선 사이에 또 입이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요. 캐릭터 그릴 때 대략적인 음, 얼굴의 비율을 생각하면서 그리시면 될 것 같고요. 속눈썹 있는 위치에 옆에 귀가 달려 있어요. 머리카락은 아웃라인 대략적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속눈썹 위치에서 눈을 그릴 때 눈과 눈 사이 간격에 주의하면서 그리시면 되고요. 눈의 윗부분은 아까 처음에 그린 속눈썹 위치, 아랫부분은 코에 위치하고 있네요. 눈과 눈 사이는 그렇게 먼 캐릭터가 아니고 가까운 편에 속하는 캐릭터라서 눈 크기만큼 보다 살짝 가깝게 그려주고요. 속눈썹 바로 위에 눈썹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눈썹 하나씩 그려주고요. 처음에 그린 축구공 형태를 생각하면서 귀여운 라인으로 턱선을 그려줍니다. 선 한번 다시 진하게 칠하면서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확인하면서 보고요. 눈알도 까먹지 말고 그려줍니다. 눈알 그릴 때도 그리면서 전체적인 비율을 생각하면서 그리면 될 것 같고요. 턱선 라인 한 번 더 진하게 칠해주면서 형태가 잘 갖춰졌는지 확인하고, 축구공 윗부분에서 머리카락이 시작한다고 보고 이마 라인을 생각하면서 내려온 머리카락을 그려주고요. 그림을 그릴 때 완벽히 똑같이 그리겠다고 부담 갖고 생각하면 처음부터 잘 안 그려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이 비슷하게 그리겠다고 생각하고 그리시는 게 재밌는 그림을 그리는 노하우라고 생각이 돼요. 재밌게 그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 캐릭터 볼에 있는 특징을 잡아주고요. 네, 전체적으로 완성이 됐다 싶으면 얼굴이 중심이 돼서 나머지 몸의 비율이나 몸의 형태 등을 잡아가시면 돼요. 보조선은 말 그대로 보조선이기 때문에 보조선에 백 퍼센트 의지해서 그리는 것은 그림의 전체적인 비율이 망가질 수 있고요. 그리시면서 비율이 괜찮은지 항상 확인하면서 그리시면 돼요. 중요한 것은 계속 계속 재밌는 그림을 많이 그려보면서 감을 익히는 게 중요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